안녕하세요, 소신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새해 나의 소망과 목표가 실현될 수 있을까입니다. 여러분들의 소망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카드를 랜덤으로 뽑아두었습니다. 한 번에 눈길이 가는 카드의 번호를 선택해주세요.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을 뽑으신 분들의 새해 소망과 목표는 뭐 연애, 사랑, 금전, 진로, 학업, 일을 하시는 분들 모두 좀 골고루 이렇게 다 섞여져 있어요. 긍정적이고 희망도 가득하고요. 새해가 되면 여러분들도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잖아요. 무엇이든 시작할 수 있고 그 자신감이 겉으로만 좀 포장되었었던 해였다면 이십일 년에는 스스로의 내면도 발전시키고, 어, 너무 자신감 있다 보면은 이제 좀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다고 나오지만 매 순간 선택을 신중하게 결정하실 거예요. 그래서 안정적임을 굉장히 추구하시기 때문에 네, 결과적으로는 후회하지 않을 순간들과 선택들로 원하시는 소망과 목표들을 잘 이루어낼 거라고 나오거든요. 혹여나, 어, 마음이 너무 과하면 이제 막 잘못된 행동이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런 행동들도 선뜻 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욕심을 너무 과하지 않게 적절한 행동들도 필요하세요. 여러분들은 원하시는 것들을 이룰 수 있는 운도 크게 들어오고, 음, 성실하고 꾸준함 이런 행동가짐들을 유지해 주셔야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룰 수 있다고 나오니까요. 나를 다치게 하고 힘들게 하고 혹은 막 불법적인 것에 손을 대거나 이런 불륜도 나왔죠. 요런 것에 대한 좋지 못한 선택들만 하지 않으신다면 그 기회를 잡고 원하시는 목표들을 다 잘 이루어내시고, 음, 내면까지 모두 탄탄하게 안정적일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꼭 마음속에 항상 이렇게 깨끗한 감정, 초심 잃지 마시고 무언가 꾸준히 노력해보자, 이제 다시 시작해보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어, 새해를 맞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일 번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을 뽑으신 분들의 새해 소망과 목표는 이렇게 새로운 마음가짐, 그리고 하지 않았던 길을 새롭게 도전하는 분들인 것 같아요. 주변 환경도 행복하고 나 스스로도 이렇게 완벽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가끔은 혼자서 있는 것들이 혹은 혼자서 무언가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좀 외롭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항상 주변에 나를 믿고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고요. 음, 때로 새롭게 시작한 것들이 좀 지루해지거나 권태로워지거나 잘 되지 않았을 때도 너무 여기에 매달려서 이 감정들을 오래 끌고 가지 마시고 차라리 다른 길을 과감히 선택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동과 도전은, 어, 무엇이든 꼭 손에 쥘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어떠한 것이든 경험이 중요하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것이 나의 밑바탕이 되잖아요. 내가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 어떤 것이든 경험이 중요하듯이 내가, 음, 올해 도전한 것들이 잘 되지 않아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내가 이렇게 했다는 것에 대한 이의를 좀 두시고 실패를 겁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꼭 기적을 이룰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번 뽑으신 분들 새해 소망과 목표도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의 새해 소망과 목표는, 어, 이천이십 년 고생했던 것이, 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다라고도 보이고요.
인간관계란 주체가 전반적으로 느껴지거든요. 뭐 연애든 지인이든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음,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하는 휴식기도 좀 갖고 적극적으로 원하는 목표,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달리시는데 이걸 빨리 하고자 하는 욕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거기에 도달하기만, 목적지만 바라보고 가니까 이렇게 주변과 소통이 좀 없고 신중함과 조심성이 부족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하게 욕심을 부렸다라고 보여지기도 해요. 그러니까 성과가 혹여나 나오기도 전부터 지쳐서 포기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깊게 생각을 하고 행동으로 옮기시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혹여나 지금 아직 내가 외롭다, 나는 이천이십 년 너무 외로웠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소통 없는 삶보다는 이렇게 먼저 행동력 있게 다가가는 노력들도 해주셔야 되세요. 근데 앞서 말했던 이런 급발진 같은 것들은 자제를 해주시고 항상 천천히 꾸준히 그런 것들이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야 되거든요. 어쨌든 삼 번에 뽑으신 여러분들의 소망은 이루어질 거고 도달을 한다라고 나타나기 때문에, 어, 지칠 수 있는 것, 그런 것들만 좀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어, 하지 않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것들을 말씀드린 거고, 적절한 텐션만 유지하시면 네, 소망과 목표는 무리 없이 잘 도달할 것으로 나타납니다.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을 뽑으신 분들의 새해 소망과 목표는 되게 무탈한 한 해가 되길 바라는 것으로 보여요. 물론 모든 분들이 다 그런 마음 하나쯤은 갖고 있으시겠지만 굉장히 안정적이고 또 감정적으로 좀 화가 없는 상황이 됐으면 좋겠는 것 같거든요. 지속된 안정, 감정적으로 좀 화를 불러낼 상황이 없길 바라시는 것 같아요. 어, 이천이십 년 이제 다 끝나가죠. 과거의 추억은 좀 그대로 과거에 남겨두시고 경험을 토대로 이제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방향을 잡으셨는데 조금 흔들릴 수가 있어요. 음, 항상 남들과 다른 것에 대한 어, 이해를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잦은 다툼, 나와 다른 사람들의 견해 이런 것들을, 어, 너무 인정하지 못하고 고집을 부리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어, 나의 과정들 그리고 그냥 넘어갈 일들도 계속 이렇게 뚝뚝 끊겨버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잘 목적지에 도착하시려면, 어, 여러분들은 항상 현재, 과거보다는 이 현재가 중요하잖아요. 이 현재가 쌓여서 미래가 되고 또 지금 일 초 뒤면 이 현재도 과거가 돼버리듯이 여러분들은 양보도 하시고 좀 자비도 좀 베풀면서 너무 나의 과한 이기심, 고집 요런 것들보다는 이렇게 좀 아울러서 지내려고 해보시고 항상 그 행동을 잊지 마시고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망과 목표에 도달할 때 한결 더 부드러워지실 거예요. 너무 이렇게 내 것을 잡고만 있다 보면은 남들이 다가와도 자꾸 쳐내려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대인관계에서도 그렇고 일적으로도 그렇고 연애에서도 그렇고 항상 좀 나와 다른 것들을 좀 이해하고 소통하고, 예, 너무 이렇게 내가, 내가 주도적으로 하려고 하기보다는 어우러지는 그런 마음으로, 음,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보내주시면은, 어, 굉장히 좀 더 편안한 길을 가실 수 있게 되실 것 같습니다. 사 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오 번을 뽑으신 분들의 새해 소망과 목표는, 어, 아직 좀 정리를 못하셨거나 정하지 못하신 것 같아요. 깊게 고민 중이신데 그걸 당장 빨리 결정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예, 다만 너무 나태해질 정도로 이렇게 길어지면은 좀 안 되겠죠. 그래서 시작하면은 그 힘과 능력들은 굉장히 강하거든요. 근데 또 너무 이렇게 막 잠깐 몰아쳐서 쏟아버리면, 어, 내가 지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뭔가 항상 이성적인 사고로 끝마무리를 잘 지어주셔야 하거든요. 이렇게 마음이 급해지면 행동도 막 먼저 이렇게 어떻게 하려고 급해지는데, 목표에 도달했고, 약간 비유를 해드리자면 목표에 도달은 했어요. 도달은 했는데 발만 담그고 살짝 맛보고, 아, 이제 됐어, 이렇게 이제 그만, 금방 이렇게 끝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엇이든 좀 그 목표에 대해서 완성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성공이 되든 실패가 되든 확실한 마무리를 짓는 거죠. 지금의 혼란이 이제 좀 걷히고, 어, 확실하게 나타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고요. 먼저 계획을 좀 정한 다음에, 어, 한번 끝까지 이렇게 달려보세요. 아직 조금 불안정할 뿐 여러분들은 이천이십일 년에, 어, 저는 불타오를 걸로 보입니다. 충분히 그 성과와 예, 노력에 대한 결과 보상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오 번 뽑으신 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완주를 해보는 한 해의 계획을 어, 꾸준히 달려보셨으면 좋겠어요. 오 번 리딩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